안녕하세요. 은광의 금광 정수경입니다. 반갑습니다. 안녕하세요. 눈길에 이렇게 미끄러운데도 많이 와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아, 제가 은광의 금광이라고 이렇게 소개를 드렸는데요. 항상 우리 친구들한테도 은광의 금광이라고 얘기를 합니다. 은광여고에서 금광을 캐보자 뭐 이런 의미가 되겠습니다. 제 소개를 조금만 드릴게요. 저는 이렇게 소개를 하죠. 우리 아이들에게도. 수학 바보였습니다. 어떻게 바보였냐면요. 중학교 그 중학교 삼 학년 이 학기 중간고사 내신에요. 아마 이런 성적을 받아본 친구는 아무도 없을걸요. 백 점 만점에 팔 점을 받았던 사람입니다. 그래서 그때 까막눈 경험을 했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제 고등학교에 진학을 했고요. 이과로 진학을 합니다. 수학 공부를 좀 더 어, 해보고 싶다 이런 생각이 들어서요. 굉장히 괴짜죠. 그리고는 수능 수학은 만점을 받았습니다. 도대체 삼 년 동안 무슨 짓을 했을까요? 제가 갈아 넣었어요. 완전히 갈아 넣었어요. 그래서 공부하는 이야기, 우리 친구들에게 어떻게 공부를 해나가는지 전반적인 공부에 대한 이야기들 삼 박 사 일 얘기할 수 있습니다. 그런 부분들 수업 외적으로도 굉장히 많이 도움을 받아가고 있어요. 그리고 와서 이제 서울대학교 영어교육과 전공 영어 맞습니다. 네, 전공 영어, 그 영어교육과를 어, 졸업을 하고요. 입학을 하고 졸업을 하고 그리고 이쪽 동네에서 이제 교사 생활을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자사고 경력이 좀 있고요. 좀 많고요. 다 자사고들 자사고들로 이렇게 근무를 하다가 용인 외대부고 찍고 그리고 나왔습니다. 더 이상 학교 수업은 이제 요게 완성이다. 완성형이다. 이렇게 생각을 하고 나오게 되었고요. 지금 올해는 어, 수업을 좀 많이 하게 되었습니다. 수능 수업들도 진행하고 있고요. 재수생들도 만나고 있고 그리고 고삼들도 수업을 하고 있고요. 이렇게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은광여고의 열공 토템 정수경이라고 합니다. 같이 공부하게 되면 너무 좋을 것 같고요. 텐션이 높기 때문에 사실은 저랑 같이 열정적으로 공부할, 진짜 열심히 공부할 친구들 진짜 잘 맞거든요. 그래서 같이 함께 으쌰으쌰 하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은광여고의 시험은요. 영어 시험은 그래도 중상 난이도들을 좀 자랑하는데요. 이게 문제가 어디냐면 여기가 문제죠. 항상 우리 친구들이 궁금한 게 서술형이 너무너무너무 걱정이고 궁금하고 요 서술형 때문에 울고불고 난리도 아닙니다. 네, 이 개년치 뭐 몇 개년치를 살펴보면요. 선생님들의 성향에 따라서 조금씩 다릅니다. 그 선생님들 출제하는 경향이 영작이나 에세이, 에세이 쪽으로 출제를 하시는 선생님이 있고요. 굉장히 재밌는 은광여고 시그니처 문제들을 내, 내십니다. 출제를 하세요. 그리고 영작 문제 반드시 등장하는데요. 요것은 기본적인 영어 실력 이런 것들을 좀 기반으로 하고 있고요. writing 연습을 좀 해야 하는데 첫 번째 중간고사에서 우리 친구들이 맨날 울고 나와요. 왜냐하면 예상을 못했고 시험 시간에 대한 운용을 제대로 못했어요. 그래서 뒤쪽에 있는 writing 문제가 나왔을 때에 그 시간이 많이 충분히 남지가 않아서 충분히 쓸 수 있는데도 불구하고 시간 관리를 못해서 못 쓰고 나와서 엉엉 우는 사례가 굉장히 많았었습니다. 따라서 시험 운용에 대한 것들 그리고 이런 시험이 나온다라고 하는 부분들을 아예 중간고사 때부터 서술형 대비를 진행합니다. 하지만요.
이게 학년마다 학, 또 학기마다 아이들마다 좀 다르기는 한데요. 이 수능 이, 이게 지금 서술형에 굉장히 많이 신경을 쓰다 보니까 어떤 일이 발생하냐면 객관식에서 실수를 해버립니다. 객관식에서 실수하면 등급을 만회할 길이 없어요, 사실은요. 그래서 정말 잘하는 친구들이 의외로 객관식에서 자꾸 한두 문제씩 이렇게 미끄러지는 경우가 발생을 합니다. 굉장히 긴장을 늦추지 말고 모든 시험을 다 임하셔야 하고요. 이 네 번의 시험 중에서도 첫 번째 중간고사 굉장히 굉장히 중요하거든요. 그래서 일단 하지만 뭐가 됐든지 간에 이 고득점, 객관식은 모두 다 맞아요. 객관식은 은광여고 굉장히 쉽게 나옵니다. 하지만 서술형에서 굉장히 감점 요소가 많고 감점 요인이 많고 그리고 그 채점 기준도 사실은 복불복이라는 느낌조차 들 정도이기 때문에요. 이 서술형에 대한 부분에 좀 대비가 좀 필요합니다. 제가 계속 문항을 내오고요. 은광여고 대비를 시켜주고 같이 공부해 가면서요. 이런 문항들이 등장을 해요. 실제로 구문, 요건 아마 자료에 없을 텐데요. 작년 자료나 여서 이게 구문 조건이 항상 들어가 있습니다. 구문 조건이요. Not A but B를 쓰세요. 아니면 분사 구문을 사용하세요. 가정법 쓰세요. 도치하세요. 그래서요. 구문에 대한 용어도 사실은 알아야 해서요. 해외에서 살다 온 친구들이요. 구문에 대한 용어, 내가 그 영어 표현을 할 줄 알고 쓸 줄 알고 다 할 줄 아는데 그 구문 용어가 무슨 말인지를 몰라서 못 풀었다라고 하는 그런 사례들도 있습니다. 있었습니다. 그래서 아예 클리닉 때 그냥 용어 정리 이런 것들도 해준 적이 있어요. 이렇게 어 근데 요런 지문도 우리 요렇게 제가 출제했던 실제 문제인데요. 실제 보이시죠? 여기 not A but B 구문을 그대로 사용하라라고 하는 그러한 조건을 붙였습니다. 그대로 출제가 되었어요. 이렇게 어 제가 출제한 것이랑 학교 시험지랑 거의 겹치는 게 굉장히 많아서요. 이제 어떤 친구는 문자로 시험 끝나자마자 "선생님, 답이 똑같이 나왔어요." 뭐 이렇게 문자로 보내기도 했어요. 그래서 이런 문제, 문항들은요. 요약인데요. 그냥 답이 그대로 나왔습니다. 요약하고 요- 요약을 해라 같은 지문인데요. 제가 출제한 문제에서 그냥 정답도 똑같이 fulfilling이라고 하는 요거 정답이 나왔고요. 이런 시험 문제들을 연습하다 보니까요. 좀 익숙하겠죠. 그래서 우리 친구들 금방 풀고 나옵니다. 이게 저도 저도 다져지고 저도 계속 정제되고 해서요. 학생들의 그 고득점의 점수가 계속 올라가서 작년에는 백 점들 나오기 시작하더라고요. 그래서 요거는 작년 문항인데요. 빈칸에 들어갈 말이었었는데 바로 저 부분을 저랑은 서술형으로 연습을 했습니다. 아예 서술형을 쓰세요라고 했어요. 근데 그게 이제 객관식으로 나왔고요. 이거 말고도 굉장히 많은데 이제 시간 관계상 이제 철저한 일 등급 대비는 그럼 어떻게 해야 되느냐? 선택형, 서술형, 그리고 실전 감각이 세 가지 모두가 다 필요한데요. 선택형은 당연히 틀리면 안 됩니다. 실수하지 말아야 해요. 그리고 텍스트를 텍스트의 레벨이 은광여고의 텍스트의 레벨은 고삼 수준입니다.
고삼 수준이고요. 선생님에 따라서 좀 교육과정이 조금 달라집니다. 따라서 작년 같은 작년 기준으로 보면 이 학년이 오히려 쉬웠었어요. 일 학년이 훨씬 어렵고요. 그래서 선생님별로 좀 커리가 좀 달라, 달라, 달라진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요. 어, 하지만 일 학년에서 좀 어렵게 좀 더 더 어려운 내용들을 다루는 것은 맞습니다. 서술형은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구문 용어가 그대로 나와요. 그래서 구문에 대한 이해, 그것에 대한 기본기가 탄탄히 있어야 하고요. 시험 범위가 굉장히 많습니다. 따라서 우리 내신 기간 중에서는 구문을 따로 다루지는 못하고요. 지문들을 사실은 내용들을 숙지시키고 그 지문에 대한 내용들을 학습하기에 굉장히 빠듯한 시간들입니다. 거기에다가 서술형을 물어보기 시작하면요. 아주 기, 텍스트의 본질에 대해서 물어보기 때문에요. 좀 사고력들도 요하고 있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실제로 실전에서 굉장히 잘 하고 나오는 친구들은요. 실전 감각이 있는 친구들이죠. 이런 친구들은 순발력, 그리고 그때의 시험 문제에서 요구하는 바로 그 조건들, 이런 것들이 쏙쏙 보이는 친구들입니다. 그래서 백 점을 받아오더라고요. 자, 요게 제가 많이 듣는 질문입니다. 선생님, 이렇게 자료들을 해나가다 보면 지문을 암기해야게끔 되어 있는데요. 이런 게 필요할까요? 라는 질문이죠. 수업 시간 중에도 항상 학, 학생 입장과 출제자 입장을 같이 이야기를 해줍니다. 학생 입장에서는 나는 이런 것까지 다 챙길 것 같아. 왜? 난 하나도 틀리고 싶지 않거든. 아주 촘촘하게 준비해야 하는 거야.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데요. 출제자의 입장에서 보면 그런 것들보다 더 중요한 걸 출제하기는 해. 그래서 어떻게? 나는 다 틀리고 싶지 않아. 그러면 다 공부해야 하는 게 맞는 거야 라고 얘기합니다. 완벽하게 대비를 해야지 일 등급에 들어갈 수 있어요. 따라서 이렇게 기본 암기들, 사실은 기본 암기가 수능에도 도움이 됩니다. 수능 제가 수업하고 있는데요. 내신 공부를 탄탄히 해왔던 친구들은 사실은 영어, 수능 영어에도 크게 무리가 없습니다. 하지만 요 부분에서 뻥꾸가 빡 나 있는 친구들은요. 이제 삼 학년 올라가서 수능을 다 대비하려고 할 때도 굉장히 턱턱 막히는 부분들이 있어요. 네, 기본 유형에 대한 대비와 이 기보, 이 기본 구문과 기본 문장에 대한 이 학습이 되어 있어야 변형 문제를 좀 대비할 수 있고요. 단시간 내에 많은 지문들을 풀어내야 하기 때문에요. 이런 부분들, 그리고 서술형에 있어서도 지문 내용을 숙지하고 있어야 바뀐 부분들, 그리고 그 지문에서 요구하는 서술형 문항들을 풀어낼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지문을 암기한다라고 하는 것은요, 그냥 시간 낭비가 아니라 사실은 최상위권이라면 정말 기본적으로 깔고 가는 것들이기는 합니다. 제가 학생이어도 아마 다 싹 다 외웠을 겁니다. 은광여고의 수업은요, 제 수업은요, 지문 이해를 굉장히 스토리텔링으로 좀 쉽게 좀 접근시켜주는 편이고요. 딱 핵심만 좀 간, 간단히 먼저 이야기를 해주면 학생들이 훨씬 더 쉽게 이해를 하게 되거든요. 그리고 은광여고 맞춤 출제에 있습니다. 이 출제 부분들을 굉장히 좋아하시더라고요. 학부모님들도 좋아하고 우리 아이, 아이들도 너무너무 좋아하는 부분입니다. 교재는요, 어, 이렇게 진행합니다. 이렇게 필기본 전부 다 직접 제작하고 있고요. 이 필기본들 당연히 다 제공합니다. 그리고 어, 제 수업에서의 세 가지 키워드예요. 이해하라. 지문의 내용 자체가 어렵습니다. 지문이 삼 학년 수준이어서 좀 어려워요. 이해하세요. 우리 친구들 열심히 이해해야 됩니다. 그리고 이해한 것을 좀 확장해 봅시다. 어떻게 해요? 연습해서요. 그리고 난 다음에 충분히 지문 연습이 되고 난 다음에 사고해 봅시다 라고 하는 이 삼 단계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해, 내용 이해를 하고요. 확장은 빠짐없이 암기해 주세요. 그래야 변형되는 부분들을 한 번에 찾아낼 낼 수가 있어요. 사고는요, 서술형 대비를 위해서 반드시 한 번에 깊이 있는 사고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 제 교재 부분들을 좀 살펴보면 은광여고에 맞게끔 서술형 문항들을 바로바로 그때그때 연습할 수 있게 하고 있습니다. 따라서 현장 강의에서 오면 시간을 아예 줘요. 시간을 주고 이 문장은 중요한 문장이니까 한번 바로 써봐. 그래서 그런 차이들이 좀 있습니다. 그래서 요 현장 강의에 참여, 참석을 못하는 친구들도요, 요런 부분들 다 따라가고 있거든요. 그래서 요런 부분들 디테일이 조금 다르죠. 작년 같은 경우에는 그 영영풀이가 서술형 문제에 나온다고 해서요. 요런 부분들도 다 집어넣어서 다 아, 이제 같이 암기하는 거죠. 같이 이렇게 어, 이렇게 보는 거야. 여기는 여기가 포인트야. 뭐 이렇게 얘기를 해줬던 어, 그렇게 진행을 합니다. 당연히 수업 전에 테스트를 보게 되는데요. 은광여고 시험지처럼 실전평가로 요 문항들을 만드는데 꼭 등장하는 서술형 문제가 있습니다. 그 문법 서술형 같은 경우에 요것들은 평소에 대비가 되어야 하고요. 어떤 텍스트에서도 사실은 적용이 되어야 하기 때문에 어법 서술형을 반드시 넣어서 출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테스트를 항상 보게 되고요. 그리고 요것도 제가 자랑하고 있는 워크북입니다. 또 손수 제작하고 있습니다. 스텝 나인에서 스텝 일레븐까지 보통은 스텝 텐 정도가 될 텐데요. 지문별로 싹 다 제작을 해서요. 특히 어, 뒤쪽으로 가게 되면 이 내신 워크북이 선생님 그 받아보면 알겠지만 우리 아이들이 아, 이렇게 입을 떡 벌립니다. 이걸요 다 해요. 막 이렇게 하는데 공부 잘하는 친구들은 백 점 맞는 친구들은 이거 다 해옵니다. 그리고 중간고사 때부터 요거 제대로 챙기는 친구들은 계속 성적 올라가요. 요 요거 챙기는 거 못 챙기는가 요게 사실은 좀 가늠이 되기도 해요. 그래서 이 워크북 꼭 꼭 챙겨서 다 해올 수 있도록 하고요. 이 부분 중에서도 은광여고 것만 담아 놓는 부분이 있습니다. 바로 생각 담기라는 부분인데요. 요게 바로 서술형을 대비할 수 있는 그 은광여고의 각 지문별로 제가 다 하나하나 출제를 하고 있는 겁니다. 요걸 아마 모으게 되면 지문별로 모으게 되면 서술형 문제가 하나 발, 그 하나가 될 텐데요. 제가 시험 중간중간 우리 친구들에게 서술형 테스트를 봐봤거든요. 하지만 정말 시험 기간이 돌입하지 않으면 우리 친구들이 막 열혈적으로 공부를 하지를 않아요. 그래서 서술형 시험을 중간중간 보는데 답안을 작성하지를 못합니다. 따라서 조금이라도 답지를 보더라도 서술형 연습을 할 수 있도록 과제로 제가 출제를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숙제 검사 제대로 이제 제가 직접 하는데요. 숙제 검사를 하면서 뭐 첨삭이 필요한 부분들은 첨삭을 하고 그리고 어떤 코멘트를 달아줄 부분들은 또 코멘트를 달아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추가 자료들이나 추가 과제가 나가기도 하는 거고요. 뭐 이제 어떤 시험 범위가 될지, 어떤 어떤 텍스트로 할지, 어떤 자료로 할지 모르겠지만 어쨌든 준비하게 되는 부분들은 기본적으로 이 정도로 나가게 됩니다. 그리고 가장 독보적인 것은요, 바로 정말 여기에서 적중하는 문제가 정말 많이 나오는데요. 요 직보 때 진행을 합니다. 저도 수업을 해야 출제를 할 수가 있습니다. 따라서 우리 어, 육 회 정도의 수업을 진행을 하고 수업을 하는 동안 텍스트를 같이 다루어내는 동안에 제 머릿속은 계속해서 출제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 출제를 본격적으로 실물화시키는 바로 그 타이밍이 되는 거고요. 이때 직보 모의고사, 모의 중간 기말고사들을 치게 되는데요. 제가 문제가 이제 지, 지문의 범위나 범위나 지문의 그 난이도에 따라서요. 이 회에서 많게는 한 삼 회 정도의 모의 평가를 치르게 되는데 어, 장담할 수는 없지만 항상 매 회차 그 문항을 많이 제작을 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 많이 아마 풀어보게 될 거고요, 우리 친구들이. 그리고 여기에서 적중이 굉장히 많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요 모의 평가가 사실은 가장 알짜배기, 제가 직접 만들어내는 백 퍼센트 제가 어, 출제하고 있는 그러한 알짜배기 자료가 되겠죠. 우리 친구들 작년에 이제 이렇게 어, 백 점도 나오고요. 다른 친구들입니다. 각각 다른 친구들이 백 점도 등장하고, 그리고 수업 듣고 뭐 구십칠 점 오 점. 그리고 우리 이 학년쯤 되면요, 은광여고 이 학년쯤 되면 자기가 일 등급을 받았어도 연락을 안 해줘요. 그래서 제가 그 카페에 가-, 그 앉아서 작업을 하고 있다가 만났어요. 은광여고 학생을, 수강생을 만났습니다. 그래서 인사를 꾸벅 하길래, 그래서 어, 시험은 잘 봤어. 뭐 연락도 물어봐도 대답도 안 해줬었어요. 근데 시험은 잘 봤어 그랬더니, 아, 선생님 저 일 등급 나왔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야 알았습니다. 그래서 이 학년들은, 제가 작년에 같이 가르쳤던 이 학년들은 일 등급 거의 뭐 일곱 명 가까이 이렇게 등장을 했었던, 아, 굉장히 많아요. 그래서 요 친구들이 그래서 따라와서 계속 수업, 그 수업을 하고 듣고 있고요. 그리고 이제 저희 수업은 아직 학사 일정이 나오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학사 일정이나 시험 일정에 따라서 어, 개강일은 조금 변동될 수가 있겠지만요. 거의 확정적으로 삼월 구일에 아마 개강을 하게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어, 작년과 좀 시간이 달라졌어요. 요일이 좀 달라졌어요. 그래서 일요일 어, 열 시부터 아침 시간이 굉장히 텐션이 좋고요. 우리 학생들이랑 굉장히 에너지도 잘 맞고 해서요. 그래서 일요일 아침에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육 회와 직보 일 회로 구성을 해서 같이 대비를 하고 수업을 하면 너무 좋을 것 같습니다. 또 기대가 되네요. 은광여고랑 저랑 케미가 굉장히 잘 맞거든요. 우리 학생들이 또 굉장히 좋아하고 저도 은광여고 친구들이랑 굉장히 합이 잘 맞아서 어, 제가 이렇게 두각에서 은광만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같이 공부할 수 있으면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네.